안녕하십니까. 지저스메디칼센터 조형운 원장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살펴보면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고 있지 못합니다. 반면에 육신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고 아울러서 우리의 마음속에 큰 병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는 오늘날 우리 신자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앙하지 않고 그런 가운데서 부담은 부담대로 느끼고 반면에 육신을 욕망하면서 그것을 억압하고 아울러 직면하면서 직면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척 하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육신의 욕망을 억압했던 것이 우리를 지배해서 우리에게 마음에 고통을 주는 마음의 병을 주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구원받지 못하는 그 신자의 상태를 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부담을 느끼는 수준에 머문 신앙, 이런 제목으로 함께 우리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성장시킬 것인지에 대해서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네, 여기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성장하지 못하는 그 원인, 그걸 한마디로 신앙에 대한 부담이라고 제가 정의를 해봤습니다. 신앙에 대한 부담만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네. 신앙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부담을 느낄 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믿음이 아닌데 우리는 단순히 떨쳐버릴 수 없는 그 부담을 나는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천히 우리가 한번 정리해 봅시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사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있지만 내 마음속에 약간의 그 부담, 또한 하나님을 향해서 전적으로 돌아선 마음도 아닌 그런 의미에서 부담을 느끼는 것을 나는 신앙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러한 가운데서 무거운 짐을 우리는 지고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우리는 신앙으로 오인하고 있고, 이러한 결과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심리적인 증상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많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마음의 병이 없어져야 하는데 이상하게도 교회만 들어오면, 참 오해하지 마시고요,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초반전에는 마음이 좀 평안해지다가 시간이 점차 지나고 신앙이 익숙해지게 되면 그때부터 마음의 병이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이 문제를 우리 각 교회에서는 고민하고 있을 것이며 이런 문제 때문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한 특별한 대안이 없이 원인을 알지 못한 채 위로하고 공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양육시키려고 하지만 좀처럼 심리적인 증상들이 완화되지 않고 떨어지지 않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병리의 이러한 문제가 병리적 차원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증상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그러한 구원의 역사 가운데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못하고 나는 예수를 믿고 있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황당한 일들이 오늘 우리 신앙생활에서 분명히 일어나고 있다. 아멘! 네, 그러면 오늘 그 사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몇 회기를 통해서 구원론을 생각하며 신앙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절대적 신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 로마서 4장 17절에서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믿었다 그랬습니다. 언제? 창세기 15장 5절에서 6절 사이에 자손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저 하늘을 가리키면서 저렇게 수많은 무별을 보아라. 너 자손이 저와 같을 거야. 아브라함은 너무나도 노쇠해졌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하나님을 믿어서 아들을 주실 것이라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칭의를 얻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러한 문제를 생각해 봤는데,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그렇게 믿었던 것이 왜 칭의가 되느냐는 거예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그 부분은 뭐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즉 이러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의 속성이죠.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믿음은 단순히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한다는 하나님을 믿은 그런 단순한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타락한 인간인데 지금까지 하나님을 타락한 가운데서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이십니다. 내 삶을 주관하십니다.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는 그런 고백을 갖고 살아가야 될 그런 인간들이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우리들의 힘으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이제 창조주이시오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나는 잘 지켜서 따르겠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는 그 고백을 아브라함이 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창세기 15장 6절에서 신앙 고백을 했던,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을 상대로 신앙 고백을 했던 그 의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가? 십자가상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살리셨고 그분을 주라 시인하겠는가 하는 이러한 일련의 이런 과정들은 오늘 우리에게 주술적인 의미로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너 입으로 고백했니? 고백했으면 넌 구원받았어 하는 그런 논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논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앞으로 창조주이시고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내 삶을 전적으로 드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환경을 주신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는 그런 결단을 하는 시간이요, 앞으로 어떤 시간이 있어도 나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하는 약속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바로 이와 같이 우리가 이러한 신앙의 고백의 문제가 성격이 결단과 약속의 문제라고 한다면 이 신앙의 고백을 하고 난 이후에 우리는 책임이 분명히 따른다는 문제를 인식해야 됩니다. 바로 그와 같은 의미에서 창세기 22장에 하나님께서는 너 이삭을 바쳐봐라. 그렇게 된다면 그렇게 될 때 너는 과연 너에게도 또 후손이 있겠는가? 이제 가까스로 기적적으로 이삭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이제 청소년이 됐는데 그 아이를 죽여서 각을 뜨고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되면 아브라함이 아무리 하나님을 믿어서 기적적으로 아이를 낳는다 할지라도 이제 불가능한 시점입니다. 자, 이 시점에 하나님께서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될 때 이삭을 드려도 너는 그 이후에 자손이 있으리라고 너는 생각하냐?
궁극적으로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이신 하나님, 내 삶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너는 믿는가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정면에서 회피하지 아니하시고 애둘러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독자 이삭을 내게 내놓아라. 너는 그거를 죽여라. 바쳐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아멘. 자, 그러니 이 문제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가정 속에 우리는 그런데 이 문제를 그 시대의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독자 이삭을 바쳤어. 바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 요즘 시대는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 사실을 통해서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너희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독자 이삭을 바치는 고대 근동의 제사의 방법이 오늘 이 시간에도 현존하고 있다면 너희들은 독자 이삭을 바치겠는가 하는 것을 성경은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현대 기독교인들이 오늘날 아이들을 공부를 시키고 아이들이 정말 우상 아닌 우상이 되어 있는데 그 아이들을 애지중지 키우고 있는 우리 부모들이 그 아이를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죽여서 각을 떠서 번제로 드려라. 그렇다면 오늘 대한민국에서 과연 몇 사람이 자식을 번제로 드리겠습니까? 우리는 이 문제를 생각해야 돼요. 우리는 이러한 문제가 오늘 우리에게 그러한 제사의 방법이 사회에서 없다는 이유로 완벽하게 회피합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을 비유적으로 해석합니다. 이삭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거야. 내가 육신을 의지할 수 있는 상대지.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물질로 바꿔요. 그게 아니고요. 여러분의 그 자식을 오늘 그 날카로운 칼로 목을 치고 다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거예요. 그렇게 드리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 그런 신앙이 있는가 하는 문제예요. 오늘 우리에게 그런 신앙이 정말 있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된다고요. 만약에 내가 그 이삭을 못 바친다면 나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누누이 몇 주간에 걸쳐서 이 내용을 이야기를 했는데, 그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말이죠. 로마서에 우리가 구원론이 나온다고 한다면 제2의 로마서라고 하는 야고보서에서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고 있어요. 2장 17절에 보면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행함이 없는 신앙 고백만을 한 것은 그 고백 자체가, 그 믿음 자체가 죽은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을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창세기 15장 5절 6절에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대답했다고 해서 칭의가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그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이에 경에 이른바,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 이게 창세기 15장 5절 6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응하였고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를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네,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행함이 단순히 누구를 돕고 어떤 단순한 어떤 행함을 보이는 정도가 아니라 내 가정의 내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바치기를 원하시는데 그때 내가 우리 아이들을 목을 치고 그 아이들을 죽여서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겠느냐는 얘기예요. 둘러가면 안 됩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에 그런 제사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 수준에서 우리에게 다양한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즉각적으로 약간의 물질, 약간의 어떠한 게으름, 나의 게으름, 육신의 소욕, 이런 것을 조금 내놓는 식으로 그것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검증받는 것이냐 우리가 생각을 한다 이것입니다. 네, 자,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신앙을 원하지 않습니다. 원하지 않고 우리는 부담을 느낄 뿐입니다. 아, 진짜 맞는 말이야. 그대로 해야 되는데. 아, 진짜 내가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글쎄 해야 되는데 이 부담만 느끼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어떤 쉬운 방법의 신앙을 모색을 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 하나님이 11조 내라 그랬고 교회에서 충성하라 그랬으니까 이 정도만 하면 나는 될 거야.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내 가정의 육신적인 그 문제, 이 문제를 내가 죄가 있어서 나의 허물 때문에 일어난 일들을 내가 꼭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처럼 그걸 내가 죽는다는 표현으로, 내가 희생당한다는 표현으로 그렇게 하면서 내가 신앙생활을 온전히 하고 있고 이삭을 드린다는 그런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 가운데 어떻게 하느냐? 이 부담을 안고서 육신의 욕망이 있을 것입니다. 육신의 욕망이 있는데 그 육신을 원하게 되겠죠. 그런데 이 육신의 욕망이 있다면 원하더라도 이쪽에서 가지고 있는 그 부담 때문에 제대로 욕망할 수가 없어요. 이게 우리 기독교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만 들어오면 조금 지나다가 병리가 활성화되는 겁니다. 참 이상하죠. 예수님을 믿는데 병자가 고쳐져야 되는데 왜 우리의 마음의 병은 날로 커질까? 우리가 외부의 치료 집단으로 가면 기독교인들이 거의 대다수입니다. 거기에는 목사님도 있고 전도사님도 있고 장로님도 있고 다 그렇게 맡은 바 그 직분, 다양한 직분의 사람들이 외부 상담, 집단 상담의 현장 가면 그분들이 치료받겠다고 거기 와 있어요. 거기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치료적 도구가 뭔가? 일반 상담을 가지고 치료를 받습니다. 어떤 경우는 불교에까지 갑니다. 불교, 거기엔 기독교 신자들이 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참 놀라운 일입니다. 자, 이와 같이 육신의 욕망이 있다면 이 부담 때문에 욕망을 하지만 적극적으로 욕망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욕망을 억압을 합니다. 억압을 하고 내가 이렇게 욕망하는 것을 직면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나는 믿으려고 한다. 그래, 나 앞으로 맨날 이 얘기합니다. 나는 열심히 믿을 거야. 자, 회개합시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열심히 믿겠습니다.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믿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부담만 느끼고 있다고요. 충실하게 부담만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나는 더욱더 열심히 믿겠다고 하죠. 그러면 더욱더 나에게 억압을 하죠. 열심히 믿어야 돼. 그러면 억눌려 있는 이러한 욕망들은 더 눌려져서 버틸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지나면 지배를 합니다. 나의 자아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내 삶을 지배합니다. 여기에 우울증과 각종 우리의 성인병들이, 심리적 증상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고 이 문제가 마음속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환 증상, 우리의 신체화 증상이 나타나며 여러 가지 그러한 질병을 가져다 준다는 거죠.
그것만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관계 속에서 부부관계가 깨어지고 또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깨어지고 사회적인 관계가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오늘날의 우리 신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원인은 뭘까요? 신앙을 원해야 될 사람들이 어떤 신앙? 독자 이삭을 바쳐야 될 그 중대한 문제를 직면하지 않고 단순히 부담만을 느끼는 차원에서 이것을 지속적으로 유보를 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육신을 제대로 욕망도 하지도 못하고 바라만 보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첫째, 신앙을 부담으로 인식하고 인식하는 것이 삶의 기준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스타트가 되는 거죠. 이것이 있다 보니까 육신을 환상으로 욕망하는 수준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으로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자세히 살펴보면 마음속에 음욕이 많습니다. 있어서는 안 될 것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서 그걸 누구한테도 이야기하지도 못하고 혼자서 끙끙 앓다가 이게 병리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병리의 원인이 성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현상들이 나타나고 우리의 육신 가운데서 우리에게 가장 큰 욕망이 뭐냐? 성적인 욕망이고 근친상간에 대한 욕망입니다. 우리 자녀들의 엄마와 아빠, 우리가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의 엄마 아빠를 욕망하는 것. 아들은 엄마를 욕망하고 딸은 아버지를 욕망하고 무엇으로요? 성적인 것으로요. 자, 우리 한번 봅시다. 우리의 신앙은 지금 하나님은 한편에서 독자 이삭을 바치기까지 우리에게 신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한편에서 저 반대편에 있는 그 육신은 부모님을 성적으로 욕망하는 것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누가 인정하겠어요? 그러나 실은 우리가 이것을 욕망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믿지도 못하고 부담만 느끼고 이러한 중대한 욕망들을 처리하지 못하고 그것이 질병으로 다가오게 되고 온갖 각각의 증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면 그것을 감당하지도 못하고 쓰러집니다. 자, 오늘 그 예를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예는 근친상간에 대한 욕망인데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 신자 여성분들이 아버지를 성적으로 욕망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들으면 매우 불쾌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말씀을 드릴 때는 가장 중요한 어떤 예를 들어드릴 텐데 공황장애나 강박증이나 이런 사실들, 특별히 공황장애, 사회공포증 이런 것들은 부모님을 예를 들자면 여기에는 딸을, 여성 신자를 예를 들었는데 여성 신자는 아버지를 성적으로 욕망하기 때문에 발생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으로 본다면 우리의 육신의 그러한 소욕과 욕망이 근친상간이라는 것은 하나의 개념이 아니고 이것은 어떤 성도착적인 그런 개념에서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기독교인들의 그 신앙의 그 실제다. 현장에서 비일비재해 일어나고 있고 이것이 핵심적인 문제다. 자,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성적으로 욕망합니다. 발달 단계 가운데서 어린아이들이 나는 아빠와 결혼할 거야. 6, 7세 된 어린아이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건 진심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소홀히 여기고 그냥 패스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아버지한테 나는 사랑받지 못한다라는 거절감을 갖고 있던 아이가 현재 결혼을 해서 나이 먹고 남편과 결혼을 했습니다. 이때 대부분의 남편들이 이기적입니다. 나밖에 모른다. 남편밖에 모른다. 그래서 주부들은 그 문제를 가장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러한 이기적인 남편의 이러한 모습들이 과거에 아버지에게 사랑받지 못했다는 것을 자극시키게 돼 있습니다. 3번, 자극을 시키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 있던 이 욕망이 근친상간에서 성적 만족을 취하려고 노력했던 그러한 욕망이 활성화됩니다. 일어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여기서 보이시는 것처럼 무의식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무의식이지만 무의식에서도 우리가 죄책감을 갖습니다. 죄책감을 갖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어를 해야 되죠. 내가 죄책감을 가지니까 내가 아버지를 욕망하지 않는 것처럼 환경을 바꿔버려야 됩니다. 그 바꾸는 일이 뭔가? 반대로 무서운 대상이 나에게 공격한다는 인상으로 내가 이야기를 편집해서 만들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무서운 대상이 누군가? 나쁜 아버지다 이거예요. 나를 거절했던 아버지, 나에게 섭섭하게 했던 아버지, 아버지의 그 단점이 있는데 그 단점을 가진 그 아버지를 나쁜 대상으로 만들어버리고 무서운 대상으로 만들어버리고 그가 나를 공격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만들어버려요. 자, 이렇게 될 때 나라고 하는 현실을 살아가는 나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여성분들이 결혼 생활하고 아이들을 낳게 되면 정말 내 몸을 어떻게 지탱해야 될지 모르죠. 이렇게 되면 나는 자아를 방어할 수 있는 어떤 삶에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나를 유지하지 못하죠. 방어 능력이 이렇게 저하가 됩니다. 이런 틈을 타서 여기에 무서운 대상이 나를 공격할 것 같다라고 했던 그 내용이 나의 자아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왜? 방어 능력이 없으니까.
자, 이렇게 되면 나는 한편에서는 건강하게 살고 현실에서 이런 생각 없이 살아가는 것이 인간인데 그렇게 살려고 하지만 한편에서 무의식에서 무서운 대상이 나에게 공격한다는 그러한 내용을 가진 그 환상이 나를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라는 현실에 존재하는 자아 속에 이 두 가지 상황이 혼재하게 되죠. 맞습니까? 그런데 자아 능력, 방어 능력이 아주 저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공황 상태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손을 쓸 수 없는 패닉의 상태가 주어진다고요. 이게 공황장애예요. 자, 오늘 우리 한국 사회에서 공황장애는 불치병입니다. 못 고칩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고칩니다. 왜 그럴까요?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공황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사회공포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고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문제의 원인이 성이라는 것을 알지 못해서 못 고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이렇게 극심한 두려움과 공포 증상이 자아를 지배해서 그러면서 어떻게 패닉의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없는 어려운 상태, 이것을 공황장애고 이런 상태 속에서 호소하지만 교회는 도울 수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 사회공포증의 케이스인데 여기에서 자아가 공황 상태는 아닙니다. 이 방어 능력이 그나마 약간은 있는 사람, 이런 경우 우리 학생들 대인공포증, 사회공포증 이런 문제가 허다하게 많습니다. 이 문제가 왜 그런가? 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적 욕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이 일부분인가? 아닙니다. 거의 대다수가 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심각하게 진행될 때 여기에서 또 다른 방어를 펼쳐나가는 것이 우울증이나 우리의 신경증이에요. 그런 사람들의 원인은 뭐라고요? 성적 욕망이라고요. 아멘! 그렇게 하여 여기 무서운 대상이 나를 공격할 것 같다고 해서 지배를 해서 상대방이 나에게 어떻게 할 것 같다라고 투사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에게 무서운 행동을 할 것 같다, 피해를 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회공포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제가 오늘 짧은 시간 동안에 우리 한국교회 신자들의 이런 신앙의 문제점을 한번 말씀드렸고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부담을 느끼는 수준에서 우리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만, 그런데 우리가 신앙을 고백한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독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칠 수 있는 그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어 있는 것처럼 부담만 느끼고 한편으로는 그 욕망을 계속적으로 포기하지 못하고 그것을 억압하고, 그런데 그 억압된 성적 욕망은 나를 지배해서 우리에게 갖가지 병리를 가져온다는 내용입니다.
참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들었던 내용이 참 이해하기 힘들고 어려울지 몰라도 이것이 만약 사실이라면, 그래서 여러분의 그 교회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7년에 걸쳐서 강박증 공황장애 환자를 고쳐서 그 사람을 훌륭한 신자로 세우는 과정을 밟아왔습니다. 이것은 하나도 보탠 것도 없고 뺀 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말씀을 잘 못 드렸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담만 가질 뿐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온전히 하고 있지 않고, 우리가 욕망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부모님과 내가 성적인 욕망을 그렇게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 신자들의 현존이다. 아멘! 부디 오늘 이 내용을 잘 생각해 보시고 정리하셔서 혹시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문제점이 있다면 이 문제가 도움이 되어서 신앙의 궁극적인 발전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